예, 이사야 51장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52장 역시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51장은 하나님의 구원은 너무 확실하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구원의 약속은 너무나 확실하다. 그런 내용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 52장은 이제 구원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고 구원이 임박했고 구원을 선언하는 그런 장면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차를 몰고 이렇게 가면서 주위의 풍경들을 이렇게 보는데, 산 넘어 산을 보는 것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산, 그 다음에 또 다른 산이 있고 또 산이 있고, 그래서 산 넘어 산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이 구원의 이 모습이 바로 그와 같다. 예, 출애굽의 그 구원의 사건, 출애굽기 15장 중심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의 군사를 수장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 안전하게 이제 땅에 도착하게 되어지는 이런 장면이 이 첫 번째 구원의 큰 장면입니다. 성경에. 그 다음째 두 번째 구원의 큰 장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돌아옵니다. 예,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에 의하여 구원의 기쁜 소식이 들려지고, 그래서 이제 앞에 산, 두 번째 산, 그 다음째 세 번째 산, 구원의 산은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산으로 등장하는 이런 이제 세 가지의 큰 그림들이 이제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본문, 우리가 이제 오늘 읽은 바 51장, 52장도 그러하지만은 이사야서는 전체적으로 구원에 관하여 많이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런 이제 세 가지 그림 틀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1절에서 3절, 1절에서 3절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기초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초를 누구를 통하여 놓느냐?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초를 놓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혈혈단신으로 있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부르시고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백성이 번창하게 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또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이런 이제 구원의 놀라운 큰 그림이 이제 아브라함을 통하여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민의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는가, 그런 것들을 이제 일목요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구원의 근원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창성하게 하시고 자손이 번성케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시온이라는 단어가 나타나면 예루살렘 시온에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득하게 될 것을 우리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또 기뻐 이렇게 기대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구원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이 이제 계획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4절과 5절과 6절에 보면 여기에 보면 이제 내 백성이여 내 나라여 이렇게 말하면서 여기에 보면 율법이 나오고 공의가 나오고 구원이 나오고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에 비교가 되어지는 것은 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율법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영원 무궁하고 변함이 없는데 이 땅의 사람들, 이 땅의 세상 만물들은 다 변하고 사라지고 일시적인 그런 것들은 영원하지 못한 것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그 계획은 아브라함을 통한 구원의 계획, 다윗을 통한 구원의 계획, 메시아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고 너무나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4절, 5절, 6절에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7절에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예, 옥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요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예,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는 곧 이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율법과 연계되어지는 이제 이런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9절에 여호와여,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저도 지금 요 보니까 요 깨소서 이 단어가 한글로 보니까 이렇게 잠에서 깨는 건지 아니면 도끼로 뭔가 망치로 단지를 깨는 것인지 제가 이제 헷갈렸는데, 처음에는 보니까 여호와 팔이여 일어나소서 일어나소서 요렇게 이해했는데, 문맥을 가만히 보니까 물론 원어를 제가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렇게 망치로 깨뜨리서 여호와의 팔이, 권능의 팔이 깨뜨리소서 깨뜨리소서 깨소서, 깨뜨려 버리소서 이런 이제 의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어나소서 또 52장 1절에 보면 시온이여 깰지어다 이러니까 이 깨소서 이렇게 <laughs> 의미가 잠에서 깨어라 깨어라 정신 차려라 이런 의미의 깨소서를 이해했는데 그것이 아니고 여기서 51장 9절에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이런 이제 여호와의 팔이여 깨뜨려 버리소서 이런 이제 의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깨뜨려 버리소서, 깨뜨려 버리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예시대에 깨뜨려 버리신 것 같이 라합을 점이시고 용을 찌르신 것 어찌 주가 아니시며. 그래서 애굽에 여기는 라합, 용, 이것은 이제 애굽을 가르치는 단어가 되어집니다. 라합, 용, 이것은 이제 애굽을 가리키는 단어가 되어지는데, 그래서 홍해를 말리시고 또 그 가운데 길을 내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에 충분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그 대적 애굽을, 바로를 멸망시키게, 그들을 멸망시키기에 넉넉하신 충분한 능력을 갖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 그것을 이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12절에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곧 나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위로합니다. 어떻게 위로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포로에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가 66장까지 있으면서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눈다면 1장에서 39장의 내용, 그 다음 제 40장에서 66장의 내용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래서 40장 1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러면서 이렇게 두 번째 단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로한다, 위로한다 이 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위로하느냐? 바벨론의 그 포로에서, 대적의 강한 팔에서 벗어나게 하심으로 구원을 얻게 하시며 포로에서 해방이 되고 자유를 얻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14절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구원을 넉넉히 할 수 있는 것은 창조의 하나님이고 구원의 하나님이고, 그런 이제 충분한 하나님께서 손이 짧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지 못하고 아수르 군대를 이기지 못하고 바벨론 군대를 이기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의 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너무너무 태산같이 강한 바벨론의 군대지만 하나님 앞에는 초개와 같이 이들은 이제 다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여기에 51장 17절에서 이제 끝부분에 보면 주제는 이제 분노의 잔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그들은 도무지 선지자의 말, 하나님의 말에 불순종하고 무시하고 교만하고 완악하고 패역하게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의 백성에게 분노의 잔을 붓습니다. 분노의 잔을 마시게 합니다. 분노의 잔을 마시니 독한 술을 마신 자처럼 비틀비틀거리는, 그래서 이런 이제 징계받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이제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스라엘에게서 분노의 잔을 거두시고 이 분노의 잔을 아수르 군대에게 부으시고 바벨론 군대에게 부으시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백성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분노의 잔이 넘어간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조롱하고 또 엎드리라 엎드리라 이러면서 타고 넘어가던 그들이 이제는 땅바닥 땅과 같이 길거리와 같이 넙죽 엎드려서 이스라엘 백성이 오히려 그들을 넘어서는 이런 모습. 그래서 이제 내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다. 이것을 이제 더 나아가면 이들이 다 송장같이 시체같이 멸망되어서 마침내 이스라엘은 일어서고 승리하는 그런 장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성경에 보면 이제 아수르 군대, 애굽의 군대, 바벨론 군대 이들이 다 죽어서 그들이 살아있을 때는 천하를 호령하는 그들이 이제 시체가 되어서 다 그 지옥 음부에서 이제 누워있는 그런 장면을 이사야서가 그리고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23절에 3장의 이 모습과 연결되어진다 하겠습니다. 52장에는 이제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은 이제 시온을 향하여 그의 백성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그래서 이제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으라 이러면서 이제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새 힘을 얻고 또 존귀하게 되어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높여주시는 이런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절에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에 이르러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포로된 그 포로의 쇠사슬이 이제 풀려지고 자유하게 되어지는 그런 그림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7절에 52장 7절에 보면 이제 파수꾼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돌아온다 그것을 이제 전하는 예루살렘에 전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죠. 52장 7절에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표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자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여기 보면 이제 good news, 이것이 이제 복음이죠. 우리가 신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이 먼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되어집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시온으로 돌아온다. 이 기쁨과 평화의 소식을 이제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제는 이제 소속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고 왕이 되심을, 그것이 이제 복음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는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아멘.
다른 데 복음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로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것이 이제 복음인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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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구원의 소식, 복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9절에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구속과 위로와 복음, 이런 것들이 아름다운 소식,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12절에는 이제 바벨론의 포로에서 이제 돌아오는 이 장면을 말씀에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바벨론에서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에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부정한 것은 이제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악한 것, 우상숭배. 거기서 이제 나오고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여호와의 성전 기구가 바벨론에 다 빼앗긴 바 되었는데 이제 다시 찾아서 성전의 기구들을 가져가라, 그렇게 고레스 왕이 말했기 때문에, 명을 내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그 성전의 기구들을 메고 이렇게 돌아오는 이런 장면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귀환에 여호와께서 앞서 행하시고, 출애굽할 때도 여호와 하나님이 구름 기둥 불 기둥 앞서 행하시고, 바벨론에 나올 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이렇게 나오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나올 때는 이제 쫓겨서 나왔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막 이렇게 따라오는 이런 추격하는 그런 장면 속에서 이렇게 도망하듯이 나왔지만은, 그러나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올 때는 그런 일이 없다. 대적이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당했기 때문에 쫓아오는 그 군사 대적이 없는 가운데 아주 여유 있게 나오는 장면을 말하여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52장 12절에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여유 있게 오늘.
예, 그래서 이 장면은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장면하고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오면 모든 대적이 우리를 따라올 수도 없고 우리를 이길 수도 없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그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사망에서 영생의 세계로, 이 땅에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확실한 인도자가 되시기 때문에, 메시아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할 것 없는 것입니다.
아멘.
불안해할 것이 없습니다.
아멘.
너무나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52장 13절부터 보면 이 내용들이 이사야서 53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인데, 어쨌든 이제 우리 개역 성경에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제 이것을 조금 달아놨습니다. 고난받는 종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13절, 14절, 15절에 나타납니다. 보라 내 종이, 13절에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예, 그래서 여호와의 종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로 인하여 로마 군병의 그 고난으로 인하여 핍박으로 인하여 상하였고 형편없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영광스럽게 부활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나라를 놀라게 하고 모든 왕을 놀라게 하시고, 세상의 모든 그 높아진 것을 낮아지게 하시는 그런 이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결론적으로 이제 51장 이사야서 51장은 하나님의 그 구원, 하나님의 공의, 의, 율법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영원하다. 세상의 것은 다 이제 헤어지고 폐하여지고 영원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약속은 마침내 이루어지며 52장에 오면 이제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예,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 구원의 소식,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구원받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이지만 이 구원의 사건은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집니다. 여호와의 종 메시아가 오셔서 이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의 더러운 인생으로부터, 우리의 더러운 죄악의 옷으로부터 우리를 벗겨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구원, 완전한 구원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는 이제 계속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어지는가. 하나님의 구원은 너무나 너무나 확실하다. 예, 약속만 해놓고 이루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너무 확실하게 우리가 붙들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의 권능을 가지셨고 하나님은 애굽의 그 군사를 물리치시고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애굽의 군사를 수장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신 그런 능력의 하나님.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이제 아수르 군대 물리치고 또 바벨론 군대 물리치고 마침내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 구원의 하나님은 때가 되매 마침내 죄와 사망 가운데 매여 살아가는 그의 백성들 구원하시기 위하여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지시고 죽음을 이겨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진정한 구원자가 되시고 진정한 구원, 영원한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우리.